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을 가져왔는데요. 일본 최대 AV 어워드에서 금상을 수상한 사운드피츠의 오페라 5입니다. 액티브 노이즈 cancelling은 물론이고 Hi-Res 인증, LDAC 코덱까지 지원하는 빵빵한 성능을 갖고 있는 제품인데요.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 갖고 싶은 분들은 모두 끝까지 시청하시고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시죠. 패키지가 프리즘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빛이 반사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개봉을 해보면 사운드피츠 오페라 5 무선 이어폰 본체와 추가 ear tip, 충전용 USB-C to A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사용 설명서도 작은 종이 상자 안에 들어있고 추가 ear tip도 비닐봉지가 아닌 종이 패키지로 깔끔하게 packaging 되어 있습니다. 사운드피츠 오페라 5는 길쭉한 조약돌 같은 동글동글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블랙 색상의 골드 크롬 재질을 사용하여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전면 가운데 부분에는 배터리 잔량 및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LED가 있고 뒷면 가운데에는 충전을 위한 USB-C 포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이어폰 연결 시 문제가 생겼을 때를 대비해 리셋 버튼이 별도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무선 이어폰 유닛이 들어있는데요. 유닛 역시 블랙과 골드 마감으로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뚜껑 힌지 부분도 고급 힌지를 사용하여 열면 딱 고정되어서 earbud를 빼기 쉽고 닫을 때에도 자동으로 착 닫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어폰의 측면 터치 컨트롤 부분에는 사운드피츠 로고가 새겨져 있고 측면 테두리 부분에는 레이저 각인으로 Design by SoundPEATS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어폰 충전 단자에는 모두 보호 비닐이 붙어 있으니까 제거를 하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어폰 유닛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좀 큰 편인데요. 12mm bio diaphragm dynamic 드라이버를 사용하였고 2개의 balanced armature 드라이버가 내장된 하이브리드 방식의 이어폰입니다. 커널형 이어폰이고 dual ENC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Ear cap을 제거해보면 metal sound hole 처리로 전파 방해를 줄이면서 음질 개선도 가능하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유닛 내부에 강력한 자석이 들어있는지 유닛끼리 찰싹 달라붙는데요. 꽤나 강력하게 달라붙어서 잠시 꺼내놓을 때 붙여놓으면 잃어버리지 않고 좋을 것 같습니다. 맥북 화면에도 이렇게 붙여놓을 수 있어서 바닥에 안 닿게 잠시 보관을 할 때에도 좋았습니다. 이 제품은 최신 블루투스 5.3을 사용하여 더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블루투스 설정에서 사운드피츠 오페라 5를 선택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폰 유닛 좌우측을 터치하여 컨트롤 할 수 있는데요. 왼쪽을 한번 터치 시 volume down, 오른쪽을 한번 터치 시 volume up, 두 번 터치 시 재생 및 정지, 오른쪽을 길게 터치 시 다음 곡으로 이동하는데요. 특이하게 이전 곡으로 이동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보통은 왼쪽을 길게 누르면 이전 곡으로 이동하는데 이 제품은 왼쪽을 길게 누르면 노이즈 캔슬링 모드 변경 기능이 작동합니다. 왼쪽을 길게 터치할 때마다 Transparent 모드, Normal 모드, Active Noise Canceling 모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세 번 터치 시에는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 음성 인식 명령이 호출됩니다. 유닛의 크기는 살짝 큰 편이지만 무게는 5g으로 가벼운 편이어서 부담 없이 착용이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을 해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이거 좋은 이어폰이랬는데 소리가 왜 이러지? 저음이 너무 없고 고음이 너무 강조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ear tip 사이즈를 교체해봤더니 또 한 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좀 전과는 아주 차원이 다른 사운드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Ear tip 확인 및 교체는 더 좋은 착용감뿐만 아니라 제대로 된 사운드를 감상하기 위한 필수 과정이니까 기본 M 사이즈 그대로 사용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사이즈를 꼭 테스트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24비트 하이파이 스테레오 사운드, Hi-Res 인증, LDAC 코덱을 지원하여 저음부터 고음까지 깨끗하고 선명하게 들려주면서도 베이스의 울림까지 부족하지 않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커널형 이어폰이다 보니 기본적인 passive noise cancelling이 잘 되는 편이고 Transparent 모드 시 주변 소리가 살짝 들리는 정도, Normal 모드로만 사용해도 주변 소음이 살짝 사라지게 됩니다. 노이즈 캔슬링 모드 사용 시에는 좀 더 주변 소음들이 사라져서 깨끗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통화 시에도 ENC dual 마이크로폰 통화 noise reduction 기능으로 꽤 괜찮은 통화 품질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지금은 조용한 곳에서 사운드피츠 오페라 5를 통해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카페에서 사운드피츠 오페라 5를 사용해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사운드피츠는 전용 앱이 있어서 배터리 상태는 물론이고 이퀄라이저 설정, 펌웨어 업데이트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9가지 기본 preset 이퀄라이저 및 custom 설정도 가능하고 adaptive equalizer 기능도 있어서 가청 주파수 측정으로 자신에게 꼭 맞는 이퀄라이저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모드 변경도 앱으로 바로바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USB-C 타입으로 할 수 있는데요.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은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시간 30분이면 완충이 가능하고 최대 60일 대기시간, 33시간의 음악 재생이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하고 테스트하면서 또 만족스러웠던 점은 혼잡한 지하철역에서도 전혀 끊김없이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사운드피츠 오페라 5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10만원대 초반의 가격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과 Hi-Res 인증, LDAC 코덱 사용 등 강력한 스펙을 갖춘 무선 이어폰으로 가성비로 봤을 때에도 뛰어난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에어팟 프로2를 주로 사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던 제품이어서 가격과 성능을 모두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를 좀 다르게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구독자 이벤트로 오늘 소개해드린 사운드피츠 오페라 5 무선 이어폰 2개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벤트 종료시까지 구독자 1만 명을 돌파하게 된다면 당첨자를 2배로 늘려서 총 4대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을 소개해 주시고 구독하게 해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이 당첨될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및 소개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